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어, 시골 여행을 나왔는데 좀 특별한 시골집을 한 채 발견을 했어요. 어, 날씨가 오늘 엄청 더운데 한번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말 그대로 시골 마을이에요. 산도 보이고 논도 보이고, 저 집은 그 양철 지붕 집으로 확인이 되는데, 이게 총 한 채, 두 채, 세 채, 보통 안 채, 바깥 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세 채로 되어 있네. 가까이 가봐야지 알겠는데요. 아, 이 집이 보니까 아주 엄청 오래된 집이에요. 강아지가 옆에서 막 짖고 있어요. 이 양철 지붕으로 된 집이에요 보니까. 와, 한번 이렇게 주변 풍경이 담을 쭉 이렇게 쌓았어요 보니까. 야, 집 특이하다. 보통 이게 지방 다니면서 보면은 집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두 채 정도 안채 바깥채 이런 식인데 세 채가 있어. 원래부터 세 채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아까 그 양철 지붕집 두 채만 있다가 한 채 이렇게 지은 건지 모르겠어요. 리모델링 했을 수도 있어요 보니까. 집을 지을 때 이렇게 짓지는 않거든요. 이왕 지을 거면 보통 양옥집으로 짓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스타일의 집이 총 세 개가 있었다고 좀 추정이 돼요. 우와, 이 옛날 집 참 양철 지붕이 다 아주 그냥 녹슬었네. 녹슬었어. 네, 이렇게 풍경이 이런 식으로 참 정겹습니다. 예, 방금 보시다시피 뭐 양철 지붕이 아주 그냥 녹아내릴 정도로 아주 많이 녹이 슬었죠. 그래서 그렇게 한번 세 채 특별한 집을 봤는데 한번 시골길 한번 보죠. 아, 날씨가 완전히 뭐 한여름이에요. 덥습니다 아주. 어휴, 더워도 그래도 좀 체질에 맞아서 그런지 그렇게 좀 많이 힘들진 않아요. 제가 좀 계절 중에서 우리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중에서 우리 여름을 좋아해요. 보통 사람들은 이제 봄 첫째로 좋다 그러고 두 번째로 이제 가을이 좋다고 하시는데, 일부 아주 극히 일부긴 하지만은 또 겨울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고, 저는 오히려 봄, 가을보다도 여름이 더 좋더라고요 오히려. 예, 이게 주변 시골집도 보시죠.
뜨문뜨문 뻐꾸기 울음소리도 나는데 방금까지 뻐꾸기 소리 나다가 뻐꾸기 소리가 또 안 들리네. 근데 여름이 좋긴 해도 나오면은 그냥 뭐 시원한 수박 이런 거는 간절하게 막 생각이 나죠. 그냥 화채 그냥 얼음 동동 띄워가지고 설탕이 됐던 사이다가 됐던 그냥 넣어가지고 그냥 한 바가지 그냥 퍼마셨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그게 또 여름에 어떻게 보면은 즐거움이에요. 그쵸? 더욱 덥고 덥고 할 때 시원한 걸 먹는 그 행복, 그런 거죠 뭐. 겨울에 먹는 수박보다는, 겨울에 먹는 화채보다는 당연히 여름에 시원하게 먹는 화채가 훨씬 맛있듯이 말이죠. 에이, 야산 바로 밑에 옛날 집들이 그대로 있네요. 좀 이렇게 전원주택도 있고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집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